아이고, 덩어리 저거 배신하고 나가더니 꼴 좋다. 내가 아주 피를 말릴 거야. 아이 참나. 어쭈? 이야, 이거 며칠 탔다고 말이야. 어? 엉덩이도 좀 올라간 것 같고, 어? <laughs> 어쭈? 배도 좀 들어간 것 같은데. <laughs> 이야, 이 허벅지 봐라, 허벅지. 찰지다 찰져. 어? 야, 이게 중년 허벅지냐 이게? 이야, 정말 죽인다. 어? 아이고.
사장님.
야! 어, 어머, 야, 너 뭐야?
아, 아니, 그, 그, 아 그게 아니라요. 저, 저 왔다고요. 아는 체 안 하시길래 그냥 저 못 보신 건가 해서.
야, 네가 안 보일 등치냐? 야, 아는 체 하기 싫어서 그냥 모른 체 한 거야. 야, 빨리 나가.
아이, 아우, 아, 알았어요.
뭘 봐, 뭘 봐. 빨리 나가. 어, 야, 저 덩어리 정말 보였어?